누구냐? 말을 안 해. 민수, 민수 그랬잖아. 민수? 헐, 나온이도 아픔.
둘이서 수업해요?
응?
둘이서 수업해요?
그래.
그럴 수 있죠. 오늘 날이 안 좋나 봐요.
그래, 날이 아닌가 보다. 2월 8일날 결석하고. 22. 나온아! 아프지 마라. 아, 저기다 하는 거야. 녹화 중이거든.
어,
결석하면은 유튜브 녹화해서 올리거든? 그럼 다음날 와서 숙제 내고 받고 녹화한 수업 들어야 돼요. 100만 유튜버예요.
음.
목표가.
아,
왜?
아유, 아유, 100만 유튜버.
근데 100만 유튜버 하니까 연우 눈이 동그래져요. 알지?
왜?
응. 에이, 최나온 이렇게 아프면 안 되는데.
그래서 오타 있는데.
뭐라고?
답지 오타 있는데.
어디, 어디?
자비심이 깊은, 자비시 깊은.
너, 아, 그 정도 봐줘라.
그 숙제에도 오타 있던데.
뭐?
어디였지? 빈칸 그건가?
봐줘라.
뭐였지?
근데 역대급 결석이에요, 오늘. 자, 표리 몇 개?
다 맞았어요.
오.
응.
연우는?
아니요. 5개요.
응?
5개.
헐? 그래서 놀랍습니다. 우리 신입생이 숙제는 잘 하던데? 아, feminine. 그럼.
이거
네.
믿을 만한 요거는 맞게 할 수도 있어요. 요거는 메이저인 정보가 될 수도 있거든. 요건 맞게 하고 이건 S 빠져야 돼. Proper. 이거는 contemporary 동시대의. 아, 요거는 이거랑 똑같진 않을 거 아니야.
네?
Nation하고 똑같진 않을 거 아니야. 이건 맞게 못하고. 자, 나와서 모의고사 친다 그랬지?
네.
둘이 모의고사 치고. <laughs> 그러니까 수업 끝나고 모의고사 친다는 애들만 왔어요, 오늘.
네. 이 정도면
숙제도 하고.
네.
너무 치러 온 것 같아.
뭐 고치러 온 거야? 자, 과제풀이 갑니다. 자, 1번에 A번 보면은 claims냐 claim이냐 물어봤어요. 자, 연우가 설명을 합니다. 선행사가 뭐라고 생각한 거야?
어, 선수 크림이랑 스킨
크림하고 skin product지? 이건 문제 물어본 것 자체가 선행사가 단수니 복수니 물어봤어요. 근데 선행사는 무조건 관계사 앞에 있는 명사가 아니야. 앞에 있는 명사가 될 수도 있고 뒤에 게 될 수도 있고 해석을 해서 결정합니다. 그래서 선행사가 마켓이 아니고 주름을 제거한다고 주장하는 피부 상품 그런 게 되겠지. 효림이가 B번 설명합니다.
도 앞에 사역동사 make 있어서.
왜? 그러면 요건 한번 물어봅시다. 여기 사역동사가 있어. 사역동사가 있어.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와. 그럼 무조건 원형 쓸까? 만약에 이건 너무 쉬워서 안 나오는데 만약에 니네 시험 문제로 나오잖아. 능동수동을 먼저 따지지 마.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하지 말고 원형하지 말고 얘가 이걸 하는지를 따져야 돼요. 이게 한 번 나온 적 있어요, 모의고사에서. 얘가 이거 안 하면은 주어가 하면은 to부정사가 맞습니다. 오히려 이런 게 나오면 쉽게 틀릴 수 있어요. 연우와 C번 that이야 what이야?
대시 문장
왜? 주어가 없고 선행사가 type of treatment, treatment가 선행사지. 이건 many type of는 앞에부터 해석합니다. 많은 종류의 어떤 치료제들 이런 얘기야. 그럼 2번 뭐 했어?
2번이요.
2번 왜?
간접 의문문 평서문 순서로 써야 돼서.
일단 연우는 신입생이니까 문법 프린트 6번 한번 펴볼까? 독해책에 껴놓고 다니는 게 편해요. 꺼내는 동안에 우리 고참이 설명을 합니다.
저요?
간접 의문문. 맨날 처음에 나오는 게 자, 6번 보라 그랬어요. 뭐야? 자, 효림은 안 보고 있지? 안 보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고개 들어보세요. 간접 의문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의주동이에요. 의문사 다음에 평서문 순서. 이건 너무 많이 나와서 쉬워요. 근데 요것만 하면 틀릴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잠깐 나왔었는데 두 번째 게 뭐다?
그 how랑
How가 나올 때 조심하라고 그랬습니다. 왜? 평서문 순서만 신경 쓰면 안 되고 how old you are처럼 형용사 부사를 꾸며줄 때는 얘가 여기로 가면 안 되겠지.
네.
이걸 제가 미리 알아야 돼요. 자, 세 번째는 뭡니까? <laughs> 요거는 이제 내신용이다 그랬어요. Think,
Suppose, believe, imagine, guess, say.
오, 좀 나오네. Think, suppose, believe, imagine, guess가 나오면 의문문일 때 전제를 깔지 의문사가 앞으로 간다.
네.
기억이 나? 너는 알고 있지? 요건 내신용이고 요 두 개는 항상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
내신용이라고 말한 김에 여기 한 번 옛날에 시험 문제 어렵게 나온 적이 있어요. Think 하면 좀 어색하나? Guess 할까? 맞아 틀려? Think, suppose, believe, imagine, guess, say 중에 하나가 나왔어. 그럼 의문사 앞으로 가야 되지 않아? 반응이 너 생각할 수 있니? 라고 물어봤지. Yes, no로 대답이 된다 안 된다? Yes, no 대답이 되지. 되면은 의문사 앞으로 안 갑니다. Do you think, do you guess면 뭐뭐라고 생각하니, 뭐뭐라고 짐작하니 yes, no로 대답이 안 되니까 의문사가 앞으로 가지만 can이 나올 때는 앞으로 안 갑니다. 요건 이제 완전 내신용 참고하시고. 1번, 2번 질문 없어요? 없으면 3번으로 갑니다. 자, 효림아, A번 설명 좀 하세요. It has studied야, has been studied야?
Had been studied.
왜?
뒤에 목적어가 없어서.
능동수동 물어봤으니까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 물론 해석을 한다고 할 때도 그것이 연구 당하는 걸 테니까 수동 나올 수 있습니다. 야, 연우 이거 애매할 텐데. 연우 B번 설명 가능합니까? B번 설명은 이 얘기입니다. Most를 쓰는 경우와 most of를 쓰는 경우.
위, 아래. 구별돼?
그냥 자연스러운 걸.
그냥 자연스럽게 말이 되는 거. 효림.
에?
Most, most of. 뜻은 둘 다 똑같잖아, 대부분이.
네.
어떻게 구별합니까?
알죠. 들었는데.
해줬어. 한 세 번 했어요. 위, 아래.
위.
위.
예.
둘 다 될 것 둘 다 될 것 같아.
응? 위?
둘 다 될 것 같아.
아, 둘 다? 위. 아래. 설명해봐.
그 약간 정해진 그게 있으면.
그렇지. a와 the의 차이예요. 그냥 막연한 명사가 나오면 most, of 다음에는 정해진 말이 나오거든. most of 다음엔 정해진 명사. 이거를 one of나 some of 같은 거를 응용할 수도 있습니다. one of 다음에는 그냥 student 안 되고 정해진 명사가 나옵니다. 막 큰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 나왔으니까 설명을 하는 거고. 자, C번 연우 또 해보세요. 아까도 대답했는데.
그냥 불안.
하고 선행사가 없으니까 what이지. 근데 어떤 아이들은 뒷문장이 완전하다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 잘 못 본 것 같아요. do가 나오니까 do의 목적어가 없지? 불완전하고 선행사 없다. 그러면 4번은 뭐 했어?
4번이요.
4번이 왜 틀려?
문장에 동사가 없어서.
주어는?
어... 에?
내 취미가 뭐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래, 그거야.
그거잖아요. 명령문이잖아요.
그래. 근데 주어는 하면은 명령문이잖아요. 바로 나와야지.
아예 얘기하려 했는데 명령문 단어가 기억이 안 나서.
나이 들어서 그래요.
아니에요.
뭘 아냐, 마.
저 아직 젊어요.
젊은 거 확실해? 18살인데 이제?
아직 18밖에 안 됐는데.
참고로 내 취미가 낚시예요. 애들 잘 낚아. 내가 뭘 A야 B야 물어보잖아. 그럼 둘 다 되는 경우도 있고 둘 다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참고하시고. 자, 그래서 4번은 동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명령문. 다 맞은 사람. 하나 틀린 사람. 뭐 틀렸냐?
3번이요.
3번에 A, B, C.
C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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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ing인지 몰랐어요.
<laughs> 그럼 뭔 줄 알았어?
아니, 분명히 다른 거였는데.
근데 효림이가 이거 틀릴 이유가 없거든?
이상하다.
근데 효림이만 그런 게 아니에요. 다른 아이들도 있더라고.
진짜요?
뒷문장이 완전하다 그래갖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왜 그랬지?
근데 니네 이제 경험이 있으면은 얘 다음에 완전하잖아. 그럼 접속사잖아. 그럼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을 할 수는 없어요. 말이 좀 이상해요.
네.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해석. 자, 효림이 시작합니다. Non-Westerner also do not hesitate.
서양 사람이 아닌 사람들 또한 주저하지 않는다.
잘했는데 연우도 그렇게 했잖아. 좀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 없을까? 그냥 말한다고 할 때. 자, 서양놈 말고 딴 놈들은 너무 좀 그렇고 비서구권 사람들은, 비서양인들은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지. 자, 뭘 망설이지 않냐? To point to the gaps.
차이를 지적하는 것을.
오, 좋아요. Between Western principle and Western action.
서양 원칙과 서양 행동 사이에.
자, 문제로 바로 갑니다. Western principle 밑에 표시 안 한 사람, 안 쓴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얘네 Western principle이 뭘 가리킨다?
어, 플러스,
세 번째 줄부터 나오지. 첫 번째 게 democracy고, 자, 두 번째 게 효림 뭡니까?
네?
두 번째 게 democracy 다음에 뭐야? 헐. 몰라요?
아니, 저 안 적었는데.
그럼 왜 안 적어? 니 자기가 닮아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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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기가 안 한다니까 같이 하네?
네.
효림이 어릴 땐 참 착했는데.
지금도 착해요.
지금도 착해?
네.
자, 세 번째 줄부터 democracy, non-proliferation, 그 다음 free trade, 그 다음 human right, 그다음 aggression까지. 이건 조금 다르지만 그 열거된 것들 물어본 거지. 너는 이렇게 안 쓰고 귀찮으면 줄만 쳐도 괜찮아요. 자, 두 번째 문장 연우가 해석합니다. 자, hypocrisy, double standard and but not.
위선, 차별, 불가능한
But not은 처음에 요거 해석할 땐 모르는데 밑에 문장 보니까 이게 뭔지 알 거야. 하지만 얘는 아니다 이거. 이거는 the price of universalist pretension.
그런 국제자유주의자의 주장.
주장의 대가다. 원래 pretension 하면은 어? 뭐뭐인 체하다 pretend의 명사니까 뭐 가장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여기서는 밑에 있는 것처럼 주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효림, democracy is promoted,
민주주의는 촉진된다.
but not if it bring Islamic fundamentalist to power.
가져, 왜?
But not만 해봐. But not.
벗나?
왜 but 다음에 주어 동사도 없이 not만 했을까?
그러니까요.
연우야, 왜 not만 했을까?
앞에랑 똑같으니까. 그럼 효림아, 뭐가 생략된 걸까?
촉.
Democracy is not promoted예요. 당연히 안 쓴 거니까 이걸 보고 고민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민주주의는 촉진되지 않는다. 만약 그것이 가져온다면 이슬람의 원리주의자들을 힘에게, 이때 힘보단 권력이 낫겠지. 권력으로. 의역하면은 이슬람 원리주의자에게 권력을 준다면. 효림, Non-proliferation is preached for Iran and Iraq.
비확산은 이란과 이라크에게 설교된다.
근데 비확산이 뭔지 알겠어?
아니요.
원자폭탄 갖지 마. 무기 심화되는 거예요. 대량 살상 무기 못 갖게 하는 거. 이란과 이라크는 원자폭탄 가지면 안 되겠지. 하지만 not for Israel.
이스라엘에게는 아니다.
자, 이제 뭐가 생략되는지 알겠지? 자, free trade is the elixir of economic growth. 현우.
자유무역은 경제적 성장의 압력
But not for agriculture.
그러나 농업에게는
잘했어요. 혹시 엘릭서 들어본 적 있어?
네.
독해하기 전에? 엘릭서.
네.
응. 어디서?
게임.
게임.
그게
게임해?
옛날
오, 무슨 게임 했어?
이거 클래시 로얄에 나와.
응?
이거 클래시 로얄에 나왔어.
나와? 똑같은 게임이야?
네.
난 모름. 난 니네는 메이플 같은 거 하지 않나 싶은데.
세대 차이.
동물의 숲 이런 거.
세대 차이. 선생님들은 약간 레인보우 식스? 아, 나 컴퓨터가 있어.
컴퓨터 있어.
넘어갈까요? <laughs>
나는 도스부터 썼어요, 컴퓨터. 도스 모르지? 심지어 그게 나오기 전부터 썼어요. 워드 프로세서 이런 거. 전에 얘기했는데. 근데 난 게임을 안 해, 참고로. 그래서 애들이 하는 거 보고 한 거야. 옛날에 중2짜리가 메이플 하길래 걔 따라서 한번 구경해봤는데 걔부터 10년이 넘었겠네, 그럼. 자, 아무튼. 그 다음 Human Rights are an issue. 인권은 이슈다. 중국에게. 하지만 사우디아라비아에게는 아니다. 혹시 이런 거 왜 그런지 알아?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제 산유국이면서 친미 국가지.
아, 100만 구독자 끌 텐데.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 친미국가니까 얘를 인권이 어쩌고저쩌고 신경 안 쓴대. 자기한테만 잘하면 된대. 자, 그 다음 Aggression against oil owning Kuwait. Own도 아니고 owning입니다. 쿠웨이트가 own하고 있어요. 산유국인 쿠웨이트에 대한 공격은 is massively repulsed. 아주 격퇴된다. 하지만 비산유국인 보스니아한테는 아니다. 해서 해석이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같은 문장 계속 반복하고. 이제 but not이 뭔지 알겠지? 이 사람 참 부지런하게 예문을 많이 들어줬어요. 자, 질문. 없으면 다음 장으로 갑니다. 하다 보니까 빈칸 해석 안 한 사람도 있던데. 자, 효림이가 빈칸 문장 해석합니다. Living in the present time zone.
현재 시간대에 사는 것은
Without looking to the future zone.
미래 시간대를 보는 것 없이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이거를 future zone이 뭔지 해석 못하는 아들이 있더라고. Time을 왜 안 썼을까? 앞에 있으니까 귀찮아서 안 쓴 건데. 미래 시간대, 미래를 보는 거 없이 뭐 경계하는 것도 괜찮아요. 현재에 사는 것은 means a greater likelihood.
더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한다.
조금 이렇게 했는데 더 큰 가능성을 의미한다. 빈칸의. 자, 연우 보기 1번.
문화적 정의한 것도
할 거라는 가능성이고 2번.
결국 공통의 직장이
높은 봉급을 주는, 월급을 주는 직장의 일자리로 될 것이다. 3번은?
어떤 조직된 활동장,
4번은?
어떤 사람들의 쏟아진 질문.
자, 5번은 내가 할게. 이거를 이제 different people을 거의 100% 다른 사람들이라고 해석을 했거든. 아, 다른도 돼. 단어 뜻이 그렇네. 근데 효림아, 다른 뜻 아는 거 있어? 다른 말고?
다양한?
그렇지. 이게 아마 자연스러울 겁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일하는 건데 in just a few years. 시간 앞에 in은 원래는 after의 의미야. 몇 년 후에, 뭐 몇 년 안에 그래도 돼요. 효림이 근거는 뭐였습니까?
그 빈칸 앞문장.
자, 빈칸 앞문장 한 이유는?
그 처음에 그 앞에 문장을 봤었는데, 예, 그게 그 현재지향적이라는 게 미래보단 현재를 본다는 것 같아서 그 문장을 봤는데 애매해서 다음까지 봐서 봤는데 이 문장에서 답이 나오길래 이 문장을 빈칸.
아, present oriented people?
예, 예, 예.
그렇게 했다.
뭔 느낌인지 알죠?
몰라.
예.
뭔 느낌인지 알죠? 맨날 다 사람들이 안다 그러나 몰라 그래요. 자, 연우는 present oriented people 했네? 왜?
빈칸.
답이다.
본인은 이제 검색이라고 했을 거예요. 아주 잘했지, 검색. 뭘 검색했어? 그러니까 living in the present time zone 이걸 검색하니까 현재 지향적인 사람들 이렇게 나온 거다 이 말입니다. 잘했어요. 그런데 효림양
예?
그 문장에 이게 있잖아.
예.
무슨 생각이 들어?
열거?
라는 생각이 들겠지.
네.
그러면은 한 이때쯤 가야 되지 않을까? 너는 기억나지? 그래서 너는 추가 열거일 때는 1번 앞을 보자. 얘는 최소한 2번이잖아. 그럼 이 앞문장에 present oriented people이 1번일 가능성이 크지?
네.
그럼 그 앞을 보든가 아니면 그 앞을 보든가 뭐 이런 생각을 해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present oriented people 연우에서 현재 지향적인 사람들은
현재 지향적 사람들은 현재의 일과 덜
덜 관심 있고 더
냉소적.
냉소적일 것 같다. 뭐에 대해서?
현재 노력에 대해서.
어떤 노력이야?
미래에.
미래에 결실을 주지 않는, 미래에 뭐 도움이 안 되는 뭐 이런 얘기야. 그럼 이거 보고 다 뭐 했어? 4번을 했잖아? 그럼 4번의 내용이 여기 뭐라고 돼 있어? 사회에서 이제 낮은 계층에 있을 것 같다 그랬잖아. 왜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다른 보기가 뭐니까 골랐다 하면 가능하거든. 자, 그래서 이제 효린 밑에를 봤는데 밑에 해석해봐.
그들은 또한 더 많이 불신한다. 사회 기관 그리고 가족에 대해.
그런데 all of which.
이 모든 것은 올라가는 것을 막는다. 사회 계층 사다리를.
오, movement up 올라가는 거 했는데 상향 이동이지? 어디에서? 사회 계층을 ladder 사다리에서. 아, 요거까지 보니까 사회 계층이 사다리에서 올라가는 걸 막으니까 조금 더 확실히 나올 수 있겠지. 그러니까 하층 계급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나올 수 있겠고 해석으로 정답 고른 이유가 다른 건 다 부정적이다. 효림이 5번은 뭐라 했습니까?
5번이요.
정답을 고른 이유 그 해석으로.
그들이 사회 계층 오르기를 막는다는 거니까.
뭐 당연히 나올 수 있겠지.
예.
그래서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어렵지 않은데 그러니까 내가 고른 근거문이 무조건 근거 그게 답이 된다 보장은 없잖아. 그리고 이거와 보기를 비교했을 때 내가 고른 문장이 어떤 말이 보기에서 뭐를 바뀌더라. 그런 게 있어주는 게 좋아요. 자, 과제풀이 다 했습니다. 질문 없어? 다시 잠시 후에 봅시다. 진짜 100만 구독자가 돼.